안녕하세요. 카뷰어입니다. 여러분은 비와이디라는 기업을 아시나요? 비와이디는 현재 자동차 제조사 중 시총 삼 위를 달성하며 아주 뜨겁게 떠오르는 제조사인데요. 일월 십육일 비와이디에서 직접 판매 중인 차량이 한국에 출시했습니다. 바로 중국판 이름은 원플러스, 해외판 이름 아토쓰리입니다. 현재 이천만 원대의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어서 국내에서 꽤나 큰 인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 현지에서도 이천팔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대로 판매 중이며 저렴한 가격에 더불어 국산 자동차의 경쟁 모델보다 압도적인 가성비를 가지고 있죠. 오늘은 BYD 아토쓰리의 자세한 기본 사양, 트림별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토쓰리는 굉장히 독특한 실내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곳은 바로 에어 벤트인데 굉장히 큰 송풍구를 가지고 있고 씨디를 수납하는 공간처럼 생겨 굉장히 독특하죠. 또한 일반적인 도어 핸들과 다르게 도어 그립이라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립을 아래로 당겨 차량을 열고 닫을 수 있죠. 도어 하단에는 door trim string이라는 알 수 없는 장식이 있습니다. 외장 디자인을 살펴보면 전면부에 큼지막한 크롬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내수용에는 한자로 각인되어 있는 것과 다르게 비와이디라는 로고가 영어로 각인되어 있습니다. 디알엘 부분에는 방향지시등이 적용되고 기본적으로 전부 엘이디로 작동하고 projection 헤드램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후면 디자인을 살펴보면 테일 램프 역시 엘이디로 제공되고 방향지시등에는 sequential 방식으로 적용돼 순차적으로 점등되는 형식으로 방향을 표현해줍니다. 제원을 살펴보면 경쟁 모델로 알려진 니로 이브이보다 전장 삼 점 오 센티미터, 전폭 오 센티미터, 전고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더욱 큰 사이즈이며 차종은 소형 에스유브이로 분류됩니다. 가장 중요한 주행거리는 일 회 충전거리 삼백이십일 킬로미터로 준수한 편이며 당연하게도 배터리는 비와이디의 리튬인산철 배터리가 적용되었습니다. 바로 기본 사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토쓰리는 기본 모델과 아토 쓰리 플러스 모델 총 두 가지로 판매 중인데 기본 모델은 삼천백오십만 원, 아토 쓰리 플러스 모델은 삼천삼백삼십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보조금을 제외한 가격이며 보조금을 추가하면 기본 모델의 경우 이천만 원 후반대에 구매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우선 가장 먼저 electric powertrain부터 알아보면 육십 점 사팔 킬로와트시 리튬인산철 배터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히트 펌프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높은 에너지 효율을 자랑합니다. 배터리 히팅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어 겨울철 배터리가 과냉각되는 것을 방지하고 충전 효율 역시 높일 수 있죠. 드라이브 모드는 총 세 가지, 에코, 노멀, 스포츠가 제공되며 후륜에는 multi-link 서스펜션을 제공하여 보다 좋은 승차감을 제공해줍니다. 다음 외장 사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십팔 인치 투톤 알로이 휠이 적용되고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의 아이온이 적용됩니다. 헤드램프와 주간주행 등 turn signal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엘이디로 적용되어 있고 리어 램프, 보조제동 등 충전 포트 라이트 역시 모두 엘이디로 제공되며 rear 부분 turn signal은 sequential로 제공됩니다. Folding outside mirror는 엘이디 turn signal, 전동 조절, 열선, puddle lamp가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어 유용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부분 부분 블랙 high gloss deco가 적용되어 있어 스포티한 모습도 약간 보이게 됩니다. Front matte silver, grille bar 엘이디 strip은 차량 전반에 큼지막한 크롬의 그릴과 엘이디 라인이 적용되어 차량을 넓어 보이게끔 보이죠. 기본적으로 roof rack이 적용되어 있어서 트렁크 외에도 차량의 천장에도 적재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내장 사양입니다. 오 인치의 엘시디가 적용된 클러스터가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십이 점 팔 인치 터치스크린이 센터에 적용되어 있고 이 터치스크린으로 내비게이션과 인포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죠. 로테이션 기능도 지원되어 세로 혹은 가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자식 룸미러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어 뒷차의 눈부심을 자동으로 방지해주죠. Multicolor ambient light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어 차량의 분위기를 책임져주고 door grip에는 단일 색상 ambient light에도 단일 색상으로만 색상이 지정 가능합니다. 실내의 조명들은 터치 타입으로 작동하고 엘이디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본 사양임에도 불구하고 panoramic sunroof가 적용되어 있어 보다 시원한 개방감을 가지고 있고 sunshade는 전동으로 작동됩니다. 인테리어는 블랙, blue gray 투톤 중 선택할 수 있으며 몇몇 부분에 stitching 포인트가 적용되어 있어 좋은 quality를 자랑하죠. Headlining은 블랙으로 적용돼 보다 고급스러움을 자랑하고 대시보드와 도어 패널에는 인조가죽으로 마감하여 포근함이 느껴지죠. 이 열에는 센터 armrest가 적용되어 있어 이 열 승차자도 팔을 기대어 편하게 다닐 수 있습니다. 뒷좌석은 육 대 사 분할 folding이 적용되어 있어 folding하여 적재 공간을 늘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트 사양입니다. 기본적으로 인조가죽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 운전석과 동승석에는 일체형 헤드레스트가 포함되어 있어 목을 편안하게 받쳐주죠. 운전석과 동승석에는 전동 시트가 적용돼 수동보다 섬세한 조절이 가능하고 일 열에는 열선 시트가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air vent가 포함되어 있어 에어컨과 거리가 먼 이 열도 에어컨을 쐴 수 있죠. 인포테인먼트 사양에는 Tmap 내비게이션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어 한국인 분들이 보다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폰 projection이 무선으로 적용돼 사용성이 보다 편리하고 Intelligent Voice Control이 적용되어 Hi BYD 명령을 통해서 여러가지 인포테인먼트 컨트롤을 할 수 있습니다. 요즘 국산차에도 기본으로 제공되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역시 기본 사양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기본 trim에는 여섯 개의 스피커가 제공되는 일반 사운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안전 및 운전자 보조 사양에는 앞좌석, 앞사이드, 앞좌석 센터, 커튼 총 일곱 개의 에어백이 적용되어 사고 시 보호해주며 다중 충돌 회피 보조가 적용되어 일 차 충돌 후 브레이크를 강제로 걸어 이 차 충돌을 방지해줍니다. High beam 보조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어 맞은편 차량의 눈부심을 줄여주고 경사로 저속 주행 보조와 경사로 밀림 방지 보조가 적용되어 있어 경사로에서의 사고를 줄여줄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전방 충돌 경고는 포함되어 있고 자동 긴급 제동 역시 적용되어 있어 긴급한 경우 차량을 강제로 제동시킵니다. 긴급 차선 유지 보조는 차량이 차선을 이탈할 것 같은 경우 강제로 차선 안으로 들어오게끔 조정해줍니다. 후방 교차 충돌 경고 및 제동 보조는 후진 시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에서 차량이 부딪힐 것 같은 경우 경고해주고 제동까지 도와줍니다. Intelligent Cruise Control은 앞차와의 간격과 차로를 중앙 유지하며 정해진 속도로 주행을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사각지대 감지 시스템은 측후방에서 다가오는 차량을 확인하지 못할 경우 사이드미러의 경고를 통해 알려주는 기능입니다. 차선 이탈 경고와 조향 보조는 차량이 차선을 이탈할 것 같은 경우 강제로 스티어링 휠을 조절해 차선 안으로 들여보내주는 기능이죠. 하차 주의 경고는 차량을 하차할 경우 뒤쪽에서 다가오는 차량을 확인하기 힘들기 때문에 경고를 통해 알려줍니다. 운전자의 주행 패턴을 파악해 상태가 이상할 경우 경고해주는 운전자 주의 경고. 개별 타이어 공기압 모니터링 시스템을 통해 타이어의 이상 유무를 확인할 수 있고 임시 수리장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후방 주차 거리 경고는 흔히 알고 있는 후방 주차 센서와 같은 기능이죠. 유아용 시트 고정 장치로 패밀리카로도 활용할 수 있고 차량용 소화기로 비상화재 시 초기 대처 역시 가능합니다. 안전벨트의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조절 장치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편의사양입니다. 버튼 시동과 스마트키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고 적정거리에서 원격 시동이 가능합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의 적용으로 버튼 한 번으로 사이드 브레이크 체결이 가능하고 오토 홀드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쓰리디 surround view 모니터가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어 주차에 큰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도 쉽게 주차할 수 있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도 제공되어 유선의 불편함도 최소화하였습니다. 유에스비 단자는 앞좌석과 뒷좌석 A타입, C타입 각 한 개 총 네 개 제공됩니다. 십이 볼트의 파워 아울렛이 포함되어 각종 전자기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Auto Light Control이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어 상향등을 제외하고 헤드램프의 작동을 신경 쓸 필요 없죠. Tilt and telescopic steering wheel은 핸들의 위치를 조절하는 기능으로 수동으로 조절 가능합니다. 전좌석에 Safety One Touch Power Window가 적용되어 원터치로 열고 닫을 수 있으며 끼임 방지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이 적용되어 있어 간단한 온도 조절만으로 자동으로 실내 온도를 조절해 줍니다. 디지털 키가 적용되어 사이드미러 부분에 갖다 댈 경우 차량의 문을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열선 스티어링 휠의 적용으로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주행이 가능하죠. 외부 브이투엘이 적용되어 있어 아웃도어 활동에도 유리하고 케이블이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저희 카뷰어는 차량 옵션 및 기능 설명을 중점으로 운영하는 채널로서 신차를 구매하기 전 꼭 참고하시면 좋은 채널입니다.
아토쓰리에는 방금 알아본 기본 trim 이외에 아토 쓰리 플러스라는 trim이 있습니다. 내 외관 디자인으로 크게 달라지는 것은 없고 대부분 인포테인먼트 사양과 편의 사양이 달라집니다. 가격은 삼천삼백삼십만 원으로 기본 모델에서 백팔십만 원 추가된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그럼 달라지는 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사양은 시트 사양인데 기존 일 열에 열선만 적용되던 시트가 플러스로 업그레이드할 경우 통풍 시트까지 지원됩니다. 내장 사양에선 도어 그립 부분에 단일 색상으로 지원되던 ambient light가 멀티 색상으로 변경되고 기본 모델에서 지원하는 육 스피커에서 팔 스피커 디락 에이치디 사운드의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됩니다. 마지막으로 편의 사양에서는 피엠 이 점 오 필터가 적용된 공기정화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되고 에스유브이에서 가장 중요한 전동 테일게이트가 추가됩니다. 오늘은 비와이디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아토쓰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가격대에서 가장 가성비가 뛰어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과연 중국 전기차라는 누명을 벗어던질 수 있는지, 한국 시장에서 중국차는 어떤 판매량을 보여줄지 매우 궁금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